드론 산업은 최근 몇 년간 6배 넘게 성장하며 미래를 주도할 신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대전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드론 관련 기업들과 연구기관이 밀집해 있는 데다 정부가 올 연말 드론 특구 지정에 나서면서 대전의 드론 산업이 날개를 달지 주목됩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두 명을 태울 수 있는 드론 택시가 서서히 떠오릅니다. 승용차로 1시간 걸리는 거리를 20분 만에 이동할 수 있는 미래의 이동수단입니다. 드론 산업은 도심 항공이동수단부터 물류 배송과 스마트 영농 등 활용 범위가 무궁무진하지만 지금까지는 중국산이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정부는 올 연말 관련 부처 협의를 거쳐 비행 허가와 드론 제품 시연 등을 할 수 있는 드론 특구를 통해 국가대표 드론 기업 육성에 나섭니다. 대전엔 전국 드론 기업 중 절반이 밀집해 있고 항공우주연구원과 전자통신연구원, 카이스트 등 관련 연구소와 대학이 많아 드론 산업의 최적지입니다.
드론의 미래도전 기술을 시험하고 견인하는 주요 국책기관들이 대전에서 함께 힘을 모으고 기업들과 협력해서 드론 특구 지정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동안 대전은 원자력연구원 때문에 드론 비행 금지 구역이었는데 드론 특구가 지정되면 3대 하천을 따라 대전 서구와 유성구, 대덕구 등지에서 드론 실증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대전뿐 아니라 전국 30여 개 지자체가 드론 특구 경쟁에 나선 점은 변수입니다.
이 드론은 미래 부가가치가 가장 높은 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도나 또 상용화 속도가 제일 빠른 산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대전의 드론 자유화 특구가 유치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드론 시장은 오는 2026년 글로벌 시장 규모만 90조 원, 국내 시장도 앞으로 10년간 29조 원의 생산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기대되는 만큼 대전에서 드론 산업이 날개를 달지 주목됩니다. TJB 김성민입니다.